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공복 혈당이 왜 오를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건강 지식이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이 아침마다 궁금해하시는 질문 하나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니, 내가 어제 저녁에 밥도 조금 먹고 밤에는 물만 마시고 잤는데 아침에 혈당을 재니까 오히려 올라갔어요. 이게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 말 정말 자주 듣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 분들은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오면 깜짝 놀라요. 나는 단 것도 안 먹었는데 왜 이래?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그 이유를 아주 천천히 그리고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아침 공복 혈당을 낮추는 생활습관 여섯 가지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내 몸이 왜 이런 반응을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일. 공복혈당이란 무엇일까? 먼저 공복혈당이란 건 팔 시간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한 혈당 수치를 말합니다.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 전 재는 혈당이 바로 공복혈당이에요. 정상 수치는 칠십에서 구십구 정도입니다. 백에서 백이십오 사이라면 당뇨 전 단계로 불리고 백이십육 이상이면 당뇨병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복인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혈당이 올라갈 이유가 없잖아. 하지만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공복 상태에서도 몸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심장은 쉬지 않고 뛰고 뇌도 꿈꾸고 생각하며 활동합니다. 이 에너지를 어디서 얻을까요? 바로 간입니다. 이. 간은 당 저장 창고다. 우리 몸의 간은 포도당을 저장해두는 창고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쌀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뀌고 그중 일부는 즉시 에너지로 쓰이고 남은 건 간과 근육에 저장됩니다. 그런데 밤에는 음식을 먹지 않으니까 외부에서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죠. 이때 간이 자기 창고를 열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님, 에너지가 떨어졌어요. 제가 조금 꺼내드릴게요. 그래서 간이 저장해둔 포도당을 꺼내서 혈액 속으로 내보냅니다. 이건 아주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 움직이기 때문이죠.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의 힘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즉, 간이 포도당을 내보낼 때 그걸 다시 조절해서 혈당을 안정시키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혈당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삼. 새벽 현상. 우리 몸의 아침 준비 신호. 이 현상에는 특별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새벽 현상이에요. 새벽 사 시에서 칠 시 사이가 되면 우리 몸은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나오는 대표적인 호르몬이 코르티솔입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죠. 그런데 꼭 나쁜 역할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 호르몬이 우리 몸을 깨워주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이 코르티솔이 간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당을 좀 내보내라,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간은 다시 포도당을 꺼내고 결국 공복 혈당이 오르게 되는 겁니다. 이건 정상적인 생리 현상이지만 인슐린이 약하거나 스트레스가 많거나 수면이 부족한 사람은 이 반응이 과하게 일어나서 혈당이 확 오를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의 숨은 영향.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새 잠을 설쳤거나 마음이 뒤숭숭한 날, 아침에 혈당을 재면 평소보다 높게 나오는 경우요. 이건 전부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이에요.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기 상황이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즉시 간에게 명령을 내리죠. 지금 위험하니까 에너지를 내보내라. 결국 간에서 포도당을 내보내 혈당이 오르는 겁니다. 이건 마치 몸이 전쟁 준비를 하는 거예요. 먹지 않아도 몸이 스스로 당을 만들어내서 대비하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안한 감정은 모두 공복 혈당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오. 저녁 식사 습관이 아침 혈당을 결정한다. 여러분, 공복 혈당은 사실 저녁 식사 때 이미 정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첫째, 저녁을 너무 일찍 먹으면 밤사이에 에너지가 부족해서 간이 포도당을 많이 꺼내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먹으면 음식이 다 소화되기 전에 잠들어서 혈당이 높은 상태로 밤을 보내게 되죠. 따라서 자기 삼 시간 전쯤 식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둘째, 저녁에는 단백질이 꼭 들어가야 합니다. 두부, 달걀, 생선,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이 있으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이게 없으면 밤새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쳐요. 셋째, 잠자기 전 간식은 절대 금지입니다. 특히 과일, 빵, 과자, 떡 같은 건 자면서 혈당을 계속 자극해서 새벽에 더 오르게 만듭니다. 육. 새벽에 공복 혈당이 오를 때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첫 번째, 혈당을 재는 시간을 확인해 보세요. 너무 이른 새벽, 예를 들어 오시 전에 재면 새벽 현상이 한창일 때라 혈당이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기상 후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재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수면의 질을 점검하세요. 코골이, 수면 무호흡, 잦은 뒤척임이 있다면 밤새 코르티솔이 높게 유지돼서 혈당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지 체크해보세요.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면서 밤에 여러 번 깨게 됩니다. 그런 경우라면 이미 밤부터 혈당이 높은 상태였던 거예요. 칠. 아침 공복 혈당 낮추는 생활습관 여섯 가지. 이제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여섯 가지를 실천하면 공복 혈당이 확실히 안정됩니다. 저녁 식사는 자기 삼 시간 전쯤에 하기. 너무 일찍도 너무 늦게도 말고 여섯 시 칠 시 사이에 드시면 좋아요. 단백질을 반드시 포함하기. 밥, 반찬, 국으로만 식사하지 말고 달걀, 두부, 생선, 닭가슴살처럼 단백질이 있는 메뉴를 꼭 함께 드세요. 잠자기 전 간식 금지. 배고파서 잠이 안 온다 하시면 따뜻한 물이나 무가당 두유 한 잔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침에 물 한 잔으로 시작하기. 밤새 탈수가 되면 혈액이 진해져서 혈당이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이 좋아요. 가벼운 스트레칭과 움직임하기. 근육이 움직이면 포도당을 에너지로 써서 자연스럽게 혈당이 내려갑니다. 가볍게 집안을 걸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수면의 질 챙기기. 너무 늦게 자거나 스마트폰을 보며 잠들면 코르티솔이 오르고 새벽 현상이 심해집니다. 수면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따뜻한 물로 세수하는 게 좋습니다. 팔. 약을 복용 중이라면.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은 공복 혈당이 자꾸 높게 나온다고 약을 임의로 조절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간의 포도당 분비 때문일 수도 있고 밤 동안 인슐린이 너무 빨리 소모돼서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의사와 상의해서 약 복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지속형 인슐린을 쓰는 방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즉, 공복 혈당은 단순히 밥을 안 먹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밤새 몸이 어떻게 작동했는가의 결과입니다. 구. 심리와 감정도 혈당에 영향을 준다. 이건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감정의 변화도 혈당에 큰 영향을 줍니다. 걱정이 많거나 외로움이 깊거나 화가 나면 몸은 그걸 스트레스로 인식해서 코르티솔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아침 혈당이 높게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마음이 편안하고 수면이 충분하면 혈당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공복 혈당을 잡고 싶으면 몸보다 먼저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십. 정리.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공복 혈당은 팔 시간 이상 아무것도 안 먹었을 때의 혈당 수치다. 새벽에 간이 포도당을 꺼내기 때문에 아침 혈당이 높아질 수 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저녁 식사 시간과 내용이 공복 혈당에 큰 영향을 준다.
아침엔 물 한 잔과 가벼운 움직임이 필요하다. 저녁엔 단백질을 챙기고 늦은 간식은 피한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공복 혈당이 오르는 이유를 이해하고 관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무리. 여러분, 공복 혈당이 오른다고 해서 내가 또 당뇨가 심해졌나? 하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 살아있으니까 하루를 준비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 반응이 너무 과하게 일어나지 않게 식사, 수면, 스트레스를 잘 조절해주는 게 중요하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시면 몸이 훨씬 안정되고 아침 혈당도 서서히 내려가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혈당이 안정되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의 부모님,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은 함께 챙길수록 오래갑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건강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